시편의 기자가 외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합니다. 자, 왜 피조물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먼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지요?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자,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자, 그러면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이 있잖아요. 광명체. 그 광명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권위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게 되고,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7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에 있는 것들을 주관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에 구름이 있어서 비가 오고 눈이 오고 우박이 오잖아요. 어떻게 그런 것들이 내리는 거예요? 하늘 위에 우박 창고가 있어요? 눈 창고가 있어요? 아니잖아요. 비행기 타보셨잖아요. 하늘 위를 올라가 봤더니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우박이 떨어질 수 있으며 눈이 내릴 수 있는지, 비가 오는데 어느 때는 가랑비가 내리고 또 어떤 때는 소나기가 내리고 어떤 때는 폭풍우가 몰아치고, 여러분 그 비밀을 알고 계세요? 그거를 누가 주관하고 계신다고요? 하나님의 그 오묘하심이 그 자연 속에 나타나잖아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또 과실나무들은 봄이 되면 싹을 피고 아무것도 없는 가지에서 싹이 나오고 그 다음에 꽃이 피고 가을이 되면 열매가 어떻게 열려요? 주렁주렁 열리잖아요. 한 번만 열려요? 매년 열리잖아요.
여러분 아셔요 혹시 그 비밀을? 우리가 하는 거라고는 뭐밖에 없어요? 물밖에 안 주잖아요. 물 주는데 어떻게 대추나무가 열리냔 말이에요. 어떻게 사과나무가 열리냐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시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다는 거예요. 정하셨다는 거예요. 5절 다시 볼까요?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심으로 인하여 대추나무에서는 뭐가 열린다? 대추가 열린다는 거예요. 대추나무에서 사과 열매가 맺게 되면 어떻게 된 거예요? 정상이에요, 비정상이에요? 있을 수도 없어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다른 피조물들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사자를 만드셨잖아요. 예? 사자가 어떻게 울어요? 한번 흉내를 한번 내보시죠. 엉 하고 울잖아요. 예? 사자의 울음소리를 통해서 뭐를 느낄 수 있어요? 용맹과 두려움을 느끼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솜씨 가운데 그와 같은 것이 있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용맹하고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자는 엉 하고 울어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사자가 희한하게 생겨가지고 고양이 소리를 내게 되면 이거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안 올려드리는 거예요? 안 올려드리는 거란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모든 것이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졌어요. 자, 고기가 넓적하니까 뭐예요? 넙치. 예? 광어. 그 다음에 고등어가 칼처럼 생겨. 아니죠. 잘못 얘기했어. 예, 우리는 칼치라고 그러잖아요. 칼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칼치라고 그러는데 미국은 뭐라고 그래요? 벨트 피시라고 얘기한다고. 벨트 피시, 허리띠. 예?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양대로 명령하신 대로 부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입이 큰 생선은 뭐라고 불러요? 아구도 있고 대구도 있고. 그렇죠? 예. 어물전 망신은 꼴뚜기. 예, 생긴 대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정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들이 이 땅의 모든 곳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막을 걸어보셨나요? 사막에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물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거기에 기어다니는 것들이 있잖아요. 척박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피조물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땅의 권세를 가진 자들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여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왕의 자리에 앉히시기도 하고 내려오게도 하시는 분이 누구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12절을 가게 되니까 12절 시작. 총각과 처녀와 노인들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여러분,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데 남녀노소를 가려요, 안 가려요? 아이들은 아이대로 그 분량에 맞게끔 찬양을 하여야 하고 헌신을 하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처녀들은 처녀대로, 노인은 노인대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뭐예요? 다이아몬드? 명품 가방? 뭐가 제일 필요해요? 물과 공기잖아요. 물과 공기 아니에요? 그거를 날마다 날마다 주시잖아요. 물과 공기가 없으면 여러분 어떻게 되셔요? 죽잖아요. 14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14절 말씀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 받으실 이시로다. 할렐루야. 자, 이 땅에 있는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과 또 이 땅 위에 있는 권세 잡은 자들이 다 여호와 하나님께 찬양을 하여야 하지만 특별히 누구를 통하여 찬양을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14절 보니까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다윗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백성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이사야서 42장으로 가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이사야 42장 6절의 말씀 봅니다. 이사야의 말씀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죄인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6절 읽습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누구를 불렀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불러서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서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그러니까 이미 이 말씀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해 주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7절 시작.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악한 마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꺼내셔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들의 눈을 뜨게 하시고 귀를 뚫어주시고 혀를 풀어주시는 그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확인하였잖아요. 그렇죠? 8절 시작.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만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예?
이 계획을 누가 세우셨다고요? 하나님 아버지가 세우셨다고. 자, 9절 봅니다. 9절 같이 읽습니다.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이 일이 시작되기 전에 너희에게 미리 알려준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자기의 이름을 걸고 약속을 하셨어. 8절에 뭐라고 그래요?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여호와는 한 번도 거짓말을 한 적이 없다. 약속하신 것은 지키신다. 그렇죠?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주시고 그 백성들을 통하여 구원의 영광과 감사를 찬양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찬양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예, 조금 어려우신가요? 예. 이해가 안 되셔요? 예, 이해가 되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어디를 가시느냐 하면 에베소서 1장을 가게 되면, 에베소서 1장, 자, 가게 되면 1장 3절, 1장 3절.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어떤 일을 하시는지 이사야 42장의 6절서부터 나온 말씀을 이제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확인을 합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늘에 신령한 복을 주시는데 누구를 통하여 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까 말씀을 보게 되니까 내가 영광을 누구를 통하여 받으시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을 통하여 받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 약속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가 되어서 우리에게 임하였잖아요. 우리가 구원을 받은 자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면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생각하셔야 된다고요. 자, 생각해 봅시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내 마음대로 믿음 생활을 해도 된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이 나를 왜 구원하셨느냐 하면 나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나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구원이 뭔지도 모르고 자기 마음대로 고집을 피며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거는 하나님의 구원과 상관이 없어요. 자, 신령한 복을 누구를 통하여 주시기로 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계획이 4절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음으로 인하여 거룩한 자가 됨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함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이라는 것은. 그러면서 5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가 구원을 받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뭐라 부른다고요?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아버지. 예? 아들은 아버지의 말을 듣는다, 안 듣는다? 옆집에 있는 개똥이는 듣는다, 안 듣는다? 예, 아버지의 말을 듣게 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처럼 행동하고 생각하고 판단해야 되는데 개똥이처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옆집 아저씨가 하는 얘기처럼 듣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 순종의 자리로 나가요, 안 나가요? 못 나가잖아요. 안 나가잖아요. 자, 6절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맞아요, 안 맞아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는데 여러분에게 돈을 받고 구원을 주셨어요? 아니죠. 뭘로 주셨다고요? 선물로 주셨잖아요. 자, 여러분 선물을 받으면 어떻게 해요? 입 싹 닦아요? Thank you라고 그래요. Thank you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구원을 받으셨으면 이제 누구에게 감사를 해야 돼요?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되잖아요. 예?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 좋은 선물을 받았어. 선물을 딱 받고 그 사람에게 하는 말이 얼마 드리면 되겠어요? 얼마면 되겠어요? 말하면 도라지예요, 도라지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받았잖아요. 선물로 받았는데 주님 앞에 나와서 하는 말이 뭐예요? 얼마 드리면 되겠어요? 에? 얼마면 돼요? 그래서 자기가 계산해서 나는 할 만큼 했어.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날마다 우리에게 선물로 임하잖아요. 그러면 선물이니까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예, thank you만 하면 된다고. 감사합니다. 찬양만 하면 돼. 그런데 자꾸 뭐라고 하느냐 하면 얼마면 돼요? 내가 좀 이렇게 봉사하면 될까요? 이렇게 좀 해드리면 될까요? 그러면 여러분의 입으로 고백했잖아요. 그런 사람은 뭐다? 정상이다, 도라지다. 그런데 왜 믿음 생활을 그렇게 하시냐고요. 믿음 생활을 왜 그렇게 하시냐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돈을 받으시려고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아니에요. 뭘 받으시기 위하여? 찬양을 받으시기 위하여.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찬양을 드리는데 누구를 위하여 불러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찬양을 부르잖아요. 그런데 교회 안에 이상한 노래가 들어와서 하나님 영광은 가리고 자기를 위로하는 노래를 부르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할 수 있어요? 아니지요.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받은 자들의 모임이에요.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의 선물로 받으면 이 모임 가운데에 감사와 기쁨과 찬양이 넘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의 믿음이 교회를 열심히 안 나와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 믿음이 생길 수도 없고 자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힘써 알자. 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했다. 그렇죠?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 다음에 6절까지는 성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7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왜 죽으셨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으면서 12절까지가 7절부터 12절까지는 성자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루신 내용들이에요.
그런데 그 내용을, 그것을 이루시면서 12절 시작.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누구에게도 찬양을 해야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찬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성부, 성자 찬양을 우리가 확인했어요. 그럼 이제 누가 남았어요? 성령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신다고요? 아버지와 아들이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의 witness야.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걸고 약속을 하셨는데 거기에 witness까지 세웠어. 그러니까 그 약속이 하나라도 지켜지지 않을 수 없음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은 완벽한 거예요. 13절 같이 읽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심이라. 성령 하나님이 또 영광을 받으시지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느냐 하면 아버지의 뜻을 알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영광을 우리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심으로 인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요. 그래서 찬송가에 찬양을 할 때에 찬양, 찬양, 찬양 세 번 하지요. 예? 또 거룩, 거룩 몇 번 해요? 세 번 하고 할렐루야를 몇 번 해요? 세 번 한단 말이에요. 세 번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요. 예? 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기 위하여 세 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모여서 무엇만 하면 돼요? 예, 여러분, 그냥 금은보화를 수레로 싣고 와서 내려놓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아니면 감사한 마음만 갖고 오면 돼요? 감사한 마음만 갖고 오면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교회 나오는데 조건을 따져요? 안 따져요? 안 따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실 때 어떤 마음을 갖고 오시면 된다고요? 죄에 대하여 애통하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가난한 심령으로 오시기만 하면 우리 주님이 웰컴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의 생각으로 그거를 방식을 정해가지고 이거는 안 되고 저거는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심히 곤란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하나님은 하늘과 땅에 있는 피조물들이 다 영광을 올려드리는데 그 가운데에서 가장 기쁘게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어떤 것이다? 여태까지 설교 다 드렸는데 대답을 안 하시면 설교 계속해야 되잖아요. 피조물들이 각자의 명령대로 여호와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려요? 안 올려드려요? 사자는 으르릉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사과나무는 사과 열매를 내어놓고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가장 기쁘게 영광을 받으시는 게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자들이 십자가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을 가장 좋아하신다. 가장 좋아하신다. 여러분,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 아버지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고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버지한테 가는데 피자를 사가야 돼요? 빈대떡을 사가야 돼요? 어떤 걸 사가야 돼요? 아버지가 좋아하는 걸 알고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버지한테 피자를 10상자를 갖다 줘보라고. 아버지가 손도 안 대시잖아요. 예배 드리러 나오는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데 아버지가 뭘 좋아하시는지를 알고 예배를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제일 좋아하는 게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모여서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는 거예요. 믿기 쉬워요? 어려워요? 쉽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 오실 때 뭐만 들고 오시면 돼요? 죄 들고 오시면 되잖아요. 용서해달라고 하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하고, 오늘 말씀 통해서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이 그 이상 뭘 더 바라겠어요? 뭘 더 바라겠어요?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예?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이제 알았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아시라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에? 어떤 자식이 제일 이뻐요? 용돈 잘 주는데 속 썩이는 자식, 말 잘 듣는 자식. 말 잘 듣는 자식이 제일 좋잖아요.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 자식을 보면. 그 자식을 보면 걱정이 안 생기는데 저 자식을 보면, 에? 속이 썩고 걱정이 되잖아요. 자식 생각을 하면 잠이 와요, 안 와요? 부모님이 그와 같은 마음으로 자식을 바라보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렇죠? 에? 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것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지를 이제 확인함으로 인하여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구원의 영광을 감사 찬양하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알게 되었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죄를 많이 들고 와서 죄를 내어놓고 용서해 주시고 제가 거룩함을 받았어요. 그러면 주님께서 할 일이 많으심으로 인하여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지 않을까요? 죄를 용서해야, 죄를 용서를 구해야 용서를 해줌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에게 기쁨이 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뺀질거리고 나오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나오셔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놀라운 십자가의 권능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감사 찬양하는 자를 제일 기뻐하시고 그와 같은 사람들이 모인 예배를 기뻐하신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